보여드렸고요. 다음 곡은 뭐지?
뭐야 저 빨간 놈들은.
뭐 여자아이들의 퀸카라는 노래를 보여드릴 거예요.
고래대인가?
이거 원래는 다섯 명이서 하는 곡인데 저희 지금 멤버 한 명이 그 여기 그 연습했던 멤버 한 명이 참여를 못했기 때문에 세 명이서 해가지고, 아 아니네, 두 명이네.
킹카 킹카. 누가
<laughs> 지송 지송.
<laughs>
유분이
두 명이 빠진 관계로 약간 빈자리가 많이 보일 수도 있는데 세 명이 하니까 더 큰 호응과 박수로 이렇게 격려해 주시고 이렇게 응원해 주시면 정말 정말 감사할 것 같습니다.
안 써?
네. 해주실 건가요?
야, <laughs> 예,
저도 열심히 할 테니까 저랑 같이 열심히 응원해요.
아,
기고.
시끄러워. 씨.
개소리 하지 마, 씨. 맨날 마, 씨발 방송 꺼, 너.
퀸카 퀸카. 나 이제 준비하면 된다.
인까.
하나 둘 셋 앞벽.
합격.
You are what me, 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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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me. Hey, you are what me. 빛이 나네. 킹카. 날 봐. 킹카. 킹카. 이너 킹카. 카, 엄마 킹카. 엄마 킹카. 엄마 킹카. 킹카. 엄마 킹카. 엄마 킹카. 엄마 킹카.
어.
에이.
자, 다 같이.
킹카.
날 봐. 킹카.
쿵, 쿵.
너 킹카. 마비 너 킹카. 킹카. 엄마 킹카. 엄마 킹카. 엄마 킹카. 달깍거려. 엄마 킹카. 엄마 킹카. 엄마 엄마 킹카. 엄마 킹카. I wanna 킹카. 예.
우리 킹카들.